Ryanair seven one, uh, clear for tower right base Alpha three, contact ground one two one decimal eight.
Japan Air seven one, take Alpha three, thank you. Japan Air seven one, contact ground.
그것이 끝이라고 우린 믿지 않았지. 너 떠난 텅 빈 활주로에 쏟아지던 너의 목소리, 언제 어디선가 다시 만날 예감을 해맑은 웃음 지으며 대신한 너의 슬픈 눈. 오해는 이제 그만, 상처 주는 일도 그만, 아무런 생각을 하지 말고 내게 달려와줘. 너를 뜨겁게 안고서 두 팔이 날개가 되어 언젠가 내게 약속했던 저 달로 우리 푸른 꿈 싣고서 한없이 날아오를게. 사랑해 너를 하늘 끝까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낙윤 교수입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세 번째 강의, 오리엔테이션을 제외한 세 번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할 내용은 바로 정체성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어, 특별히 주제를 정하자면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도대체 나는, 나라는 존재는 누구일까요? 뭐 하는 놈일까요? 어, 자아 정체성의 갈등들이 각자 한 사람마다 사춘기 시절을 지내면서 어, 그런 고민들을 많이 했을 겁니다. 도대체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가? 나는 뭘 하려고 태어났을까? 나는 무엇을 잘할까? 난 무엇을 좋아할까? 난 무엇을 싫어할까?
어, 여러 가지 생각들을 나 자신에 대해서 해볼 수 있는데요. 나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 과정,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 자체를 바로 자아 정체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나의 정체성, 이 나의 자아 정체성의 올바른 확립이 일어날 때 정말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알게 되어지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내가 원하는 것들, 내가 해야 할 것들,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어, 우리의 가치관을 확립시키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많은 우리의 내적인 요소들을, 어, 누리면서 즐겁게 생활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의 정체성의 확립은 내가 나를 인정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나 자신을 알게 되어지고 나 자신이 어떤 것이 부족하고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것이 뛰어난지에 대해 알게 되면서 내가 나 자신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어지는 그런 과정들을 겪게 되어지는데, 이제 그러한 과정과 그러한 생각들을 바로 자아 정체성의 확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어, 최근에 저는 한, 하나의 영화를 보았습니다. 그 영화의 제목은 패치 아담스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어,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굉장히 오래 전 영화예요. 로빈 윌리엄스가 주인공인 영화인데, 물론, 어, 로빈 윌리엄스는 이제 돌아가셨지만 이 패치 아담스라고 하는 영화는, 어, 뭐 아주 오래전부터 이야기는 들어왔던 영화지만 이제 보지는 못했던 영화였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 영화를 보면서 정말 큰 마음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런 영화예요. 가짜 의사인데 진짜 의사보다 훨씬 더 진짜 의사 같은 영화, 의사 같은 사람이 나오는 영화. 그 패치 아담스라고 하는 주인공은 가짜 의사입니다. 그런데 그 누구보다도 진짜 의사같이 환자들을 치료하죠. 만 오천 명이 넘는 환자들이 이 패치 아담스를 통해서 치료를 경험하게 되어지는데요. 어, 이 영화를 보면서 저는 교육자로서의 제 사명도 발견할 수 있었고요. 나의 삶의 행복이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 패치 아담스라고 하는 영화의 속에서 이 패치 아담스의 정체성은 따뜻한 웃음을 가지고 진실 어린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의 행복이고 그것이 나의 유익이고 그것이 나의 즐거움이다 라는 판단이 섰을 때, 물론 진짜 의사는 아니었지만 많은 환자들에게 사랑과 위로와 또 기쁨과 웃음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진짜 의사 같은 의사가 되어버린 패치 아담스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줄거리를 쭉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패치 아담스라고 하는 영화를 꼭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패치 아담스라고 하는 영화에서는 이 패치 아담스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또 자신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계획과 비전을 세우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나누어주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위로와 사랑을 베풀어주는 아주 따뜻한 영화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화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제가 앞으로 어, 강의하면서 몇 편 정도 여러분들에게 어, 이 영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텐데요. 어, 그 영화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경험한 것들을 작성하는 것이 아마 기말고사의 과제가, 과제의 한 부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영화는 꼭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의 감정이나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미리 정리해 놓으시면 나중에 기말 과제를 어, 제출해야 할 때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패치 아담스라고 하는 영화는 어, 정말 따뜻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이 되어지기 때문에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어, 이 자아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학자들에게 있어서도 심리학자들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큰 관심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에리히 프롬이라고, 에리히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은 인간은 한 개인으로서 정체성을 필요로 하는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쉽게 정리하자면 자아 정체성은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비로소 안정되게 통합해 주면서 타인과의 친밀성을 추구하는 가운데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더욱 헌신하도록 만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좀 길게 그리고 조금 어렵게 표현을 했지만 쉽게 얘기하면 이 자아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작용을 하는 것 중에 하나다. 그리고 나 자신을 발견함을 통해서 과거의 나를, 현재의 나를, 그리고 미래의 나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을 알게 되어지면 내가 어떠한 것들을 좋아하고 어떠한 것들을 싫어하고 어떠한 것들을 할 수 있고 어떠한 것들을 할 수 없고 또 어떠한 것들을 해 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석이 되어지기 때문에 자아 정체성의 확립을 통해서 내가 나 자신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나 자신을 만들어가면서 나 자신을 확인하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큰 도움이 되어지기 때문에 상호작용이, 상호작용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 심리학자들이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뭐 에릭슨도 이야기를 하고요. 어, 에릭슨은 여러분들도 너무나 많은 것들을 알고 계실 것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 이 심리학자들 중에 이 자아 정체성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한 사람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모두, 거의 모든 심리학자들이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아 정체성이 확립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라고요. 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자아 정체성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확립할 수 있을까요? 어, 이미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는 잘 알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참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나 자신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아 정체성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시간에 한 세 가지 정도 여러분들께, 어, 한번 이렇게 해보자 라고 건의를 드려볼까 합니다. 어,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는 생각하며 살기입니다. 생각하며 살자, 생각 좀 하자 라는 것이에요. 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참 많은 일들을 합니다. 뭐 대학교에도 여러분들이 왔었고요. 공부도 하고 있을 거고요. 지금 이 시간 과제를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아무런 머리에, 머릿속에 아무런 과정이 지나가지도 않고 그저 우리에게 찾아오는, 찾아오는 그 모든 시간들에 그냥 시간들을 받아들이면서 그저, 어, 찾아오는 대로 그저 내게 닥쳐오는 일들을 아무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것들을 해내게 된다면 우리에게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어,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물론 그것이 아무 의미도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어, 좀 생각하면서 그 일들을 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어떠한 일을 하나를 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목표가 있어야 되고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 나감으로써 또는 그것을 선택함으로써 그것을 우리가 경험함으로써 얻게 되어질 수 있는 열매, 얻게 되어질 수 있는 그 결과에 대한 기대, 그리고 그 얻게 될 것에 대한, 어, 우리의 만족감 같은 것들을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하겠다. 그렇게 되어진다면 내 자신의 발전을 조금 더 이룰 수 있고 나 자신을 조금 더 깊이 찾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저와 함께하는 이 강의 시간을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듣고 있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요. 또 뭐 어떤 학생은 틀어놓고 다른 일을 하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또 어떤 학생은 어, 제가 하고 있는 이 강의를 집중하여 잘 듣고 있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없어서는 안 돼요. 없으면 제가 너무 속상할 것 같단 말이에요. 자, 어, 생각하며 강의를 들었을 때 여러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요, 많은 것들을 경험하기입니다. 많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 젊은 나이죠. 여러분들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어, 이제 사십 대 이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이십 대 나이대라면 어, 정말 여러분들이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리고 앞으로 나이가 우리가 많이 먹었을 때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일들을 찾아서 해볼 수 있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것만 집중해서 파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많은 일들을 경험해 보면서 그것을 통해서 얻게 되어지는 나의 경험은 그 어떠한 경험들보다도, 그 어떠한 지식들보다도 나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의 가슴에, 여러분들의 마음에 가지고 있는 그 경험에 대한 두려움들을 조금씩 내려놓고 지금 이 나이가, 이 나이가 아니면 할 수 없겠다 싶은 일들을 모두 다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학교 안에서 동아리도 같이 해보시기도 하시고요. 이성 교제도 해보시고요. 아르바이트도 해보시고요. 여행도 떠나보시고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즐겁고 여러분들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모든 일들을 경험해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옳지 않은 것, 나쁜 것, 그런 것들은 경험해 보시면 안 되겠죠. 경찰서에 들어가는 것, 어떤 범죄를 저지른다거나 그런 일들은 안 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그러나 내가 경험함으로써 내게 유익이 되는 일들이 있다면 열심히 그 일들을 경험하면서 나의 자산으로 쌓아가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가 되었을 때 그 어떤 사람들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들을 통해 내가 어떠한 것을 좋아하고 있고, 내가 어떤 것을 즐거워하고 있고, 내가 어떠한 것을 싫어하고, 내가 어떠한 것들을 힘들어하고, 내가 어떠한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지, 내가 이 일을 통해서 평생을 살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까지도 확장하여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여러분, 그래서 많은 것들을 경험해 보십시오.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시고 많은 것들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큰 자산이 되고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세 번째는요, 우리가 선택한 것, 우리가 경험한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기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앞으로 우리가 많은 것들을 경험해야 할 것이고요. 또 많은 선택의 갈림길 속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 일들에 대한 결과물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는 어떠한 감정을 가져야 할까요? 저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후회하지 않아야 한다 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생각하여 선택한 그 모든 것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배울 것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힘든 과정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고통을 경험하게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들과 그 모든 상황들과 그 모든 시간들 속에서 우리에게 있어서 얻어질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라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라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온 그 많은 시간들 속에서 어, 참 후회할 수 있는 일들이 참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후회하는 것보다 더 유익한 것은 나에게 얻은 것으로 인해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백을 잃어버렸다 하더라도 하나를 얻었다는 것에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위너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들을 포기해, 어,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 둘, 세 개의 것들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늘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찾아온 우리의 유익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멘탈이 있다면 어, 누구보다 위너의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자아 정체성이 조금 더 단단해지고 우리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이, 우리 자신을 발견해가는 과정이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겨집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성경 안에는 자아 정체성을 발견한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이 있을까요? 저는 대표적으로 신약에 참 많은 성경을 작성한 우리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잠시 꺼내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원래는 기독교를 엄청 핍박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였고 또 실제로 많이 죽였고 아, 많은 사람들을 괴롭혔, 괴롭혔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더 많은, 어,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찾아가서 핍박을 하기 위해 가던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어, 말씀을 하세요. 너 어디 가니? 너, 어, 무엇을 하니? 너가 바울이 당신은 누구십니까? 어, 나는 네가 핍박하던 예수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앞으로 너는 나를 전하는 사람이 될 거다. 앞으로 너는 나를 위해 목숨을 다해, 어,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하나님이 되심을 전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바울의 삶이 그 자리에서 백팔십 도 바뀌게 되어집니다. 바울의 삶은 그 이후로 몇 차의 전도 여행을, 선교 여행을 떠나면서 몇 번이나 죽을 뻔하지만 죽을 뻔함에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선교사의 삶을 살게 되어져요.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을 했고 목숨을 걸고 선교하는 사람으로 변해버렸다는 것이죠. 어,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의 정체성을 찾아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참 힘들고 어렵고 마음이 답답하고 고통 속에, 어, 사로잡혀 있을 때, 그래서 내가 나 자신을 포기하고 싶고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어, 정말 땅바닥에 아예 묻어있는, 묻혀져 버린 그런 사람처럼 우리 자신을 판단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여기고 있을 때, 어, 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 어, 도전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님과의 만남을 여러분들 안에서도 가졌, 가져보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예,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의 삶이 변하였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그 힘들고 어렵고 고통과 고난 속에 여러분들의 그 두려움과 그 아픔을 경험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것들이 회복되어지고 그것들이, 어, 수렁에서 끌어올리시는 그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어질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나의 자아 정체성이 이 바닥에서 하늘 위로 끌어올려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판단을 내리면서 이 성경에서는 언제나 예수님을 찾으라, 예수님을 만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예수님을 통해 나를 만나게 되어지고 예수님을 통해 나를 발견하게 되어지고 예수님을 통해 땅바닥에 있던 내가 하늘처럼 하늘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자아 정체성으로서 회복되어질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자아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고 또 얼마나 찾으셨고 얼마나 발견하셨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인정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께 꼭, 음, 동기부여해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발견하고 찾으실 때 내가 너무 작지 않은 존재라는 사실, 내가 너무 부족하지 않은 존재라는 사실, 내가 너무, 어, 연약하지 않은 존재라는 사실을 판단하시고 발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무엇보다 내가 너무나 뛰어나다, 내가 자랑질하기 합당한 사람이다 라고 또한 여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귀히 귀중히 여김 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사실까지도 우리가 판단하여 깨달아 알 수 있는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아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 어릴 적부터 우리 평생에 걸쳐서, 걸쳐서 해야 할, 어, 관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십 대, 삼십 대, 이 사십 대의 과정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우리를 찾을 수 있는 시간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 자아 정체성을 발견하기 위해, 나 자신을 찾아가기 위해 많은 시간들을 투자하시고 많은 경험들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더욱 뛰어난 모습, 여러분들이 발전적인 모습들을 함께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더 유익한 시간들로 함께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ven if you don't know the plan, you have to have a direction in which you choose to go. You want to be in the driver's seat of your own life, because if you're not, life will drive you. You always know it's the right thing when in the end, there is peace. You are rewarded by peace in knowing that you did the right thing. The three things that I want to leave with you will carry you if you let them. First and foremost, knowing who you are.
Being able to answer this question, who am I and what do I want? So I'm not asking for the roles that you play as a daughter, as a friend, as a sister. You're gonna be a lawyer, you're gonna teach, you're gonna be a pharmacist. I'm asking the bigger question of who am I? And what do I want? I don't want to just be successful in the world. I want to fulfill the highest, truest expression of myself as a human being. I want to fulfill the promise that the Creator dreamed when he dreamed the cells that made up me. You must have some kind of vision for your life. Even if you don't know the plan, you have to have a direction in which you choose to go. You want to be in the driver's seat of your own life, because if you're not, life will drive you. Number two, you must find a way to serve. Martin Luther King said that not everybody can be famous, but everybody can be great because greatness is determined by service. When you shift the paradigm of whatever it is you choose to do to service and you bring significance to that, success will, I promise you, follow you. That's number two. Number three, it's so simple, but so hard to do. Always do the right thing.